네, 반갑습니다. 포천시의 부의장 연제창 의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소중한 자리에 서과석 의장님께서 참석하셔서 좋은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다른 일정하고 겹치셔서 제가 인사말을 대신하게 됐습니다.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늘 말씀하시는 우리 백경현 시장님의 인문도시를 위해서 우리 민과 관이 함께하는 인문도시 조성을 위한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례 제정이라는 게 집행부나 아니면 의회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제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조례를 제정한다는 아주 뜻깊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2018년에 12월에 주민과 함께, 시민과 함께 우리 조례를 한번 연구하고 같이 만들자는 취지로 조례 연구회를 발족을 했습니다. 이제야말로 정말 시민과 주민과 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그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전국적으로 한 20여 건이 주민조례 발안제로 지금 조례를 만들어 왔습니다. 포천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지만 이미 전국적으로는 이 주민조례 발안이라는 제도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인문도시뿐만 아니라 수많은 그 조례를 시민들과 함께 연구해서 같이 만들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셔서 위촉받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조례가 원활하게 제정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백경현 시장님 참석에 감사드리고 여러 위촉받으신 위원님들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